안녕하세요. 용상골 할매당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제 채널을 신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요. 집안의 모든 평안과 하시는 일이 전부 다 잘 되시기를 용상골 할매당 항상 기도드립니다. 용띠들이요, 머리도 굉장히 좋지만 사람들 사이에 좀 복잡한 일이 있고 이렇게 좀 대립이 있으면 해결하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. 욕심도 굉장히 많고요. 추진력도 많고 내 것을 갖다가 또 못 지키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, 그래도 용띠들이 전반적으로 보면 화려한 거, 예술, 예능 이런 게 굉장히 좀 좋은 친구들 같아요. 이 용띠들이 올해 들어와서 상반기 때부터 시작을 해서 중반기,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 답답하다 그래야 되나? 내 양만큼 성만큼 퇴직 안 해서 항상 답답한 그런 수가 있는데, 하반기에는 좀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달렸다 그러면 좀 재충전을 할 수 있는 하반기를 좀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본인들이 좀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 이 33살 무진생 가지신 분들이요, 상반기 중반기에 비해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 내가 직장 다니는 거라든지 모든 일에 좀 주춤할 수가 있어요. 다른 데를 한번 다시 가볼까? 다른 일을 한번 해볼까? 이러면서 하고 있는 것을 중단하는 사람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섣불리 모든 걸 결정을 하시고 행동을 하셔서 가을에 하반기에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도 내가 놓쳐서 좀 빈 공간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조금 힘들어도 인내를 가지시고 하반기까지는 좀 끌고 나가셨으면 좋을 듯 싶습니다. 45살 병진생 가지신 분들은요, 좀 그나마 좀 나아요. 내가 승진이나 취직이나 아니면은 올해 내가 무슨 자격증 시험을 보겠다, 뭐 승진 시험을 보겠다, 합격운이 굉장히 좋고요. 집을 사서 내가 좀 들어가고 싶다고 뭐 청약, 뭐 주택 이런 게 당첨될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
확률 조금 높다.
예, 그래서 경진생들은 그래도 하반기에는 좋게 좋게 넘어갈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. 57살 갑진생 가지신 분들 건강으로 좀 많이 쳤던 운이에요. 작년, 뭐 재작년. 예, 근데 올해 2020년 들어오면서부터 몸수가 많이 회복이 되고요. 그리고 안전자리 이동을 올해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그리고 57 특히 남자 가지신 분들 올해 성주운이 들어와서 뭐 초반에 뭐 좋은 기운을 좀 받으신 분들도 있고, 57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성주운이 올해 들어와서 가을부터는 빨리빨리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재고 저거 재고 뭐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, 그러니까 결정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항상 내 것을 놓쳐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거다 싶으면 빨리 가서 내 거를 탁 낚아채야 돼. 그래서 가을부터는 갑진생들은 굉장히 운이 좋으니까 뭐 집이든 땅이든 뭐 가게든 자영업 하시는 분이 뭐 아니면 그냥 일반 직장 하시는 분들이 빨리빨리 추진하셔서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시면 그게 이제 내 걸로 갈 수가 있습니다. 69살 임진생 가지신 분들 2020년 들어와서 아마 다들 말씀하셨을 거예요. 건강으로 많이 치신다고요. 예, 건강으로 많이 치는 거는 질병도 이렇게 있겠지만 다쳐서 부딪혀서 순간적으로 길거리 가다가도 넘어져서 뭐 기부스를 한다든지 막 이 사고수가 많아요. 그러니까 하반기 역시도 방심하지 마시고요. 건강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하셔야지만 내년에 좋은 기운에 내가 편안하게 갈 수 있지, 하반기에 내가 막 아파갖고 병원 신세 된다 그러면 수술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년에 좋은 기운을 하나도 받지 못해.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시려면 조금이라도 내가 건강할 때 건강을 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